안녕하십니까, 권형필 변호사입니다. 오늘도 여러분들에게 조합장 해임과 관련된 좋은 사례를 가지고 왔습니다. 공고 절차에 하자가 있을 경우에는 어떻게 될 것인가? 이 사건에서 공고 절차에 하자가 있다고 하더라도 그 하자가 선거 영향에 직접적으로 미치지 않았다면, 선거의 공정성에 적극적으로 영향을 미치지 않았다면 공고 절차 자체의 하자만으로 이 사건 총회를 무효라고 볼 수 없다라고 판시를 하였습니다. 한번 보겠습니다. 각종 공고 관련 하자 주장과 관련된 판단, 임시총회 소집 절차를 진행하면서 선관위 구성, 선거 임명부 작성, 후보자 등록 등 선거 일정을 종합 홈페이지에 공고 또는 클린업 시스템에 게시하도록 정한 피고 선거관리 규정을 준수하지 않았다. 절차상 중대한 하자가 있다. 이 사건 임시총회 소집 절차 진행 당시 피고 홈페이지는 개설되지 아니하였고 어쩌고저쩌고 해서 설령 하자가 인정된다고 하더라도, 그러니까 구구절절한 변명을 하도 이제 변명 때문에 적법하다라고 판단을 했고, 가사 하자가 있다고 하더라도 이 사건 임시총회 조합원 과반수 출석하여 출석한 조합원 대부분의 찬성으로 모든 의견이 안건이 의결된 점을 고려할 때 원고가 들고 있는 사정만으로 그러한 하자가 선거의 자유와 공정을 현저히 침해하고 그로 인하여 선거 결과에 영향을 미쳤다고 인정하기도 어렵다라고 판단을 한 겁니다. 이 점 참조를 하셔서 사실 가장 중요한 것은 조합원 의사입니다. 의사가 과반수 이상 이 압도적으로 됐다면 법원에서는, 그러니까 이 법원에서는 이 총회를 가급적 무산하고 싶지는 않다라는 것입니다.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. 고맙습니다.